이렇게 어딨어? 이렇게 사라졌어. 내 자꾸 이따가 나와. 여기 있대.
키노피오.
키노피오. 아까 키노피오. 아이, 아이 가보다. 아빠 이사 거야? 아빠.
한 칸.
아빠 이사 거야?
항아리 안으로 들어가서. 오! 잡혔어요.
잡혔어.
마리오 잡혔.
아싸.
마리오.
얘가 쿠파예요.
부끄부끄 4, 5, 6주 사이 없네요.
응.
키노피오. 오! 5 나왔어요. 5.
쿠파.
오!
쿠파.
2등. 뒤로 눌러주세요.
저기서
3 나왔습니다. 다음. 어? 유령 나왔어요.
다행이다.
루이스. 루이지 4. 잡혔어요. 루이지.
9. 루이지 4개 뺏겼음.
자,
나 코파타 물고로 들어갈.
주사위 6이 나와야 됩니다. 2.
이거 어떻게 돼?
다시 돌아와야 돼요. 링 쟁탈전.
그 누구지 아저씨?
어디로 가는 거지?
아빠랑 키노피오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꼴등하고 있어요.
그냥 이렇게 조금 어려워요.
아, 이렇게 방향만 잡아주면 됩니다.
잡혔어 많이.
마리오 시작합니다. 점프 4 주사위 0, 1 주사위 획득. 1, 2, 3 주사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마리오 1 배틀 미니게임. 자, 행운의 핀볼
해보의 팀벌.
시작.
해가지고 왜?
시작합니다. 아빠 두 번째 공, 키노피오 마지막 공, 마리오 첫 번째 공. 구멍에 빠지면은 힘들어야 돼요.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빠 또 빠졌네.
아빠 또 빠졌다. 나와라.
피노표가
아, 키노피오 꼴등.
피노표. 그리고요, 꼴등. 아이고, 피부 조금 어려워요.
출발. 키노피오 3등, 마리오 2등. 유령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자, 키노피오
나 쿠파에 저로 나가자.
1, 2, 3 주사위 1. 순간이동. 자, 루이지 시작합니다. 1.
쿠파 대장. 쿠파.
쿠파. 쿠파가 나타났어요.
쿠파한테 가면 쿠파 나타나요.
10개. 자, 서둘러 쇠사슬 내려오기입니다.
개찌고.
키노피오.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알겠죠?
네. 지는 거에 이기는 거예요?
시작합니다. 무조건 걸려야 돼요. 쇠사슬에.
뭐라고요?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무조건 걸려야 돼요.
무조건 걸려야 돼. 1등이에요. 늦게 내려가야 돼요. 자, 어우, 계속 엉덩이 맞고 있어요.
어?
루이지 꼴등했어요. 루이지 2등. 자, 와리오. 시작합니다.
나봐요. 쭉.
3 나왔어요. 여러분.
아니, 여기만 끝이다.
10개. 자, 우선 유령은 멀리 갔습니다.
응.
마리오 2개. 셔플.
루이지. 2. 4 이상 나와야 됩니다. 오! 쿠파.
대왕
대왕 쿠파.
이런 거 누를 수 있을까?
1등 15개.
몰라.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 형아, 이거 저한테 베푸다예요. 내 대학고 대학. 아빠도 A예요.
네. 잘 고르세요.
엄마, 아빠 A예요?
네.
마리오 안 걸려줬다.
발사! 자, 황금대포.
학교 때보다 마리오가 발달했어요.
누가 안 고른 거죠?
마리오.
아, 아빠가 안 골랐네요.
아, 루이.
루이지가 황금대포인가요?
네, 맞다.
루이지 3점.
화가 났어요. 화가 났다. 못생겼어.
선로를 외워라. 자, 아빠 골랐습니다.
아니, 맨 마지막 거.
출발합니다.
우와!
키노피오! 아, 잡혀 먹었어요.
걸렸다.
선로를 외워라.
나 피노키오가 학급 대포를 발달해야 되는데요.
왜?
마리오 자리 뺏었어.
마리오가 황금 뺏었어요. <laughs> 엄청 빠르네요, 마리오. 어! 아빠, 아빠! <laughs> 자, 마지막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선로를 외워라. 광차. 자, 아빠 골랐어요. 어디 가요, 키노피오? 루이지 1등. 루이지 별 엄청 받았어요. 결과 발표.
와빠, 저는 위장 바뀌실게요.
이번 누르메스타는 루이지! 두 번째 2등. 주사위 스타, 주사위 스타.
네?
또 루이지! 보너스 스타.
또 루이지 바로 간다.
또 루이지입니다. 최종 결과는
별.
오! 키노피오 탈락. 마리오 탈락. 와리오 탈락. 루이지 우승. 자, 루이지 65개, 마리오 48개, 마리오 28개, 키노피오 21개입니다.
65개.
자, 여러분, 여기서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